이천이십사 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이천이십사 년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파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 내년에도 건강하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 한 해도 고생하, 고생하셨고 내년에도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시고 이십사 년도에는 하시는 일 모두 다 성공적으로 어, 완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돌아오는 갑진년 한 해도 모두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천이십사 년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천이십사 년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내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KETI 화이팅!
내년 새해에도 올해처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건강하자.
네, 화이팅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년 한 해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이천이십사 년은 청룡의 기운으로 승천하는 한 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세요.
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다들 건강하시고요. 다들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모두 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건강하세요.
KETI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KETI 직원 여러분, 올해 화이팅 하시고 건승하십시오.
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올해도 KETI 화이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KETI 화이팅!
행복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모두 건강하세요.
KETI
화이팅!
네, 새해 좋은 일 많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전한 KETI, 건강한 KETI, 시큐리티 KETI를 위해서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건강하세요.
화이팅!
아, 이 동영상이에요?
네. 하시는 뭐
그러니까 좀 부드럽고 유쾌하고 밝은 표정이더라.
새해 인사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.
다 했어? 아 진짜?
네.
다 물 한 잔 마시고요.
네.
하면 되나요?
네.
시.
차가울 거 하지 마.
좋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있나요? 바쁘세요? 모두 행복하세요.
모두 건강하세요.
먼저 Happy New Year. 하, 어렵네.
어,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